초보 투자자가 피보나치 채널로 한 달 수익 구백팔십칠만 원. 안녕하세요. 컬쳐캐피탈 머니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피보나치 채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되돌림과 확장을 이미 배우셨다면 이건 진짜 실전에서 써먹는 피보나치의 결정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고 어디서 꺾일지 숫자가 말해주는 그 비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좌측 메뉴바에서 두 번째 버튼을 클릭하신 뒤 이번에는 세 번째 피보나치 채널을 클릭해줍니다. 그럼 피보나치 확장편처럼 세 군데의 지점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최근 최저점과 최고점 그리고 가장 최근의 저점을 선택했습니다. 선택하면 대각선 모양의 피보나치가 알록달록 생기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피보나치 되돌림과 확장을 차트에 적용하고 배워보셨으니 이번엔 채널이라는 개념으로 가격 흐름의 범위를 예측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조금 생소하실 수 있지만 이미 피보나치에 대해 배우셨기 때문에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이 선들이 바로 피보나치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상승이나 하락 추세선 하나를 기준으로 삼고 그에 맞춰 일정한 간격의 채널 선들이 함께 그려지게 되는데 이때 간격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을 기반으로 한 비율입니다. 즉 영 점 이삼육, 영 점 삼팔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영 점 칠팔육, 일 점 영 등의 수치로 구간이 나뉘는 거죠. 최근 영상에서 자주 본 수치들이라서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기준선이 설정되면 그 위아래로 평행하게 피보나치 비율에 따라 선들이 함께 생성됩니다. 이 선들은 저항선 또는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가격이 이 채널 위를 따라 흐르기도 하고 특정 구간에서 지지받고 튀거나 저항받고 밀리는 모습도 자주 보입니다. 보시면 가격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영 점 오 채널 선에서 잠깐 반등이 나오고 다시 영 점 이삼육 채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채널은 상승 목표 구간을 미리 예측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조정이 어디서 멈출 수 있을지 아래쪽 채널을 통해 예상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반대로 상승장에서 피보나치 채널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 추세선 기준으로 그려진 채널이 지지 구간 예측 도구로 활용됩니다. 실제로 가격이 영 점 오 채널에서 눌리거나 혹은 일 점 육일팔 채널까지 깊은 상승 후 다시 하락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일 점 영, 일 점 육일팔 채널 구간은 시장에서 자주 반응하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나 익절 타이밍 판단에도 매우 유용하게 쓰인다는 사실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숫자의 흐름을 더하니 이제 차트가 새롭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피보나치 채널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트레이더들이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실전 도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도구보다도 지속적인 훈련과 데이터 해석 능력이겠죠. 하지만 혼자서 시작하긴 막막하시다면 해외 선물 정식거래소 컬처캐피탈이 옆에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백 불 무조건 지급, 최대 오십 퍼센트 크레딧 추가, 초보 맞춤 무료 일 일 실전 교육까지 지원까지. 컬처캐피탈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매매도 데이터 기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 클릭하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올 한 해 큰 부자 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엔 더 강력한 투자 인사이트로 돌아오겠습니다.